예, 안녕하십니까. 김영식입니다. 뭐 화가 나서 유튜브도 안 할라 했는데 오늘 뭐 경남지에 에, 연말 총회차 어, 진주에 들렀다가 예, Sancheong에 뭐 제 구독자 중에서 Lee Sang-kwon 씨라고 계십니다. 그분이 벌도 보여줄 겸사 여기 와서 어, 한 프로 뭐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일 안 해봐서. 그러고 제가 뭐 이런 얘기하면 뭐 구독자 여러분은 뭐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헤헤, 일하는 게 왜 이래? 차례대로 약을 치라니까 차례대로 약을 치면서 약이 약 치는 게 뭐 그래? 허허, 내가 그렇게 유튜브에 보였구만은 벌리고 어 털지 말고 이렇게. 그리고 축소하는 방법 축소해봐라고. 산란은 아직 없고, 아, 왕 찾을 필요 없어. 왕은 찾을 필요 없고 내가 얘기 설명을 할게. 요걸 한번 이 전체 이 벌량을 보면 이매로 붙이면 맞아요. 이매 일갈이. 이매 일갈이 할 때 어떻게 하느냐? 어? 맨 안장 털어요. 안장 털어. 털고 비질하면 다리 부러지고 모가지 부러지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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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빈자리요 꽝 해. 거꾸로 빈자리 걸어가지고 쓸어. 그래가지고 앞쪽에 세워가 그 대가리 박아 있는 놈 빠질 때까지 놔두고, 그래가지고 삼매를 밀어붙여. 원칙은 원칙대로 내가 할게. 삼매를 밀어붙이고 이제 이게 이제 극이라 요렇게 월동이 원칙 들어가서야 돼서요. 이게 그러면 이제 격리판 붙여. 요렇게 요 정도의 벌은 본래 가만히 놔두고 본래 삼매로 들어가서야 됐어요. 내가 지금 내리고 없지만 내 영상을 본 사람들은 기억하고 있다고. 안장 안장을 털어. 딱 벌리가 안장을 털어.
그거 좀 놔두고 안장을 털어. 그리고 뒤로 여기 넣어. 볼 것도 없이, 어, 털지마, 털지마. 그냥 넣어. 그냥 들고 밀어, 밀어. 다, 다, 다 같이, 같이 밀어. 같이 밀어. 예. 그래 밀고 보험판 대고. 이 깨울 때, 영 알았죠?
예. 요거는, 요거는, 요,
이러고, 이거는 앞에 벌 말끔하게 그냥 밖에 놔놨다가, 그래가지고, 요 빗자리를 빗질하고, 가예. 그렇지. 그래가지고, 여기 떡을 얹고, 응? 보온할 거 다 하고 나서, 이거 이제 꺾어내려요. 꺾어내리는 게 좋아. 그러면 요, 요, 여기 지금 소비가 요 벌을 요 안에 들었기 때문에 벌이 밑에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 올라본다고. 걱정할 거 없이. 그렇게 하고 떡 올리고, 보온을 하면 돼. 그냥 덮어놔.
요, 요거는, 요거 앞장, 앞장 한번 볼까요, 이거?
어, 그리고 내 얘기 들어서 한참에 어, 작업을 다 해가 떡까지 다 올리려고 하지 말라고. 응? 원래 유달리 오늘같이 이래 따시도 그렇게 하게 되면 도봉이 붙게 돼. 그걸 다 완, 완결 지으려 그러면, 그리고 벌들도 위에 올라지가 있고, 그리고 이래 더 다 덮어놔 놓고, 어, 한 이, 삼 일 있다가 떡을 올리라고. 그럼 왜 그런 거 하니까 내 설명을 들으라고.
네.
어, 저, 약을 치게 되면 약 냄새에 벌들이 와사하게 산만해진다고. 덮어라. 산만해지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나마 한두 마리 붙어 있는 진드기 다 떨어지고 한 이, 삼 일 지나면 벌이 안정이 된다고요. 안정이 되고 나서 위에 약을 살살 뿌리면서 떡만 얹고 바로 해 덮고 하면 돼. 내가 그 과거에 그 뭐 반사는 바뀌지만은 내가 그 일하는 거는 보면 그 벌 한 마리 없이 털고 허허 벌을 그래 안 했기노. 한 마리라도 아껴야지. 아, 괜찮아 맨다 해도
이거 안 나오네, 조금은.
그 한 마리 있네. 한 마리 그거는 막 가거라 해라. 그 붙이지 말고 그러고 덮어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이따가 나중에 뒷장에는 나중에 정수할 때 쓰면 되고, 이런 식으로 어?
예.
전부 다 하라고. 한참에 떡 올리고 다 하다 보면 도봉이 붙거든. 어? 그리고 내가 옆에 있어도 이제 이게 옆에 내가 약을 쳐줘도 이게 속도가 이거 이렇게밖에 안 나는데 혼자 하면 더 더디게 된다고. 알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빼볼까요?
볼 거 없고, 안장 털어. 보마, 보면서 솔질 하지 말라니까. 때려라니까. 헤헤, 똑바로. 그래가 밖에 시원하고. 벌이, 대가리 밖에 있어. 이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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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러고, 먹이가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뭐 하다 싶으면 털어내고, 여기가 먹이가 많고 이게 먹이가 적으면, 예? 이게 먹이가 적으면 맹가짱이 가령 먹이가 너무 많든지 하면 이 삼매로 축소해야 되면 이 맹가짱 이거 먹이가 대단하거든.
음.
한번 들어보소.
많지?
많지?
그렇지.
어, 그거는 그냥 놔두든지, 그건 차라리 털어내. 그게 나중에 산란 압박이 오니까. 이걸 터는 대로 여기서 털어. 여기 안에 집어넣어가 털어. 그러면 그, 거기 버리죠. 그러고 꽝 울리고요. 그러가 깨끗하지. 음. 그래가지고 밀어 넣어. 밀어 넣어. 석장을 다 한참에 헤헤 석장 한참에 밀어갖고, 석장을 안 밀면 그 사이사이 한 장 한 장 사이에 벌이 한 마리를 찡겨 죽는다 이가. 다 완전히. 그러고 본판 살 밑바닥 벌 안 찡기기. 그래 밀어붙이나. 끝. 그래가 덮고. 응?
예.
덮어놨다가 내가 아까 가르쳐 주지요?
예, 예.
이게 이걸 안장을 털어서 이매로 축소할 것 같으면 이매 일가리를 이 정도 벌 것 같으면 이매 일가리 하지 말고, 내가 그 하는 방법은 이 정도 버리면 그냥 삼매로 해요.
예.
삼매 일가리를 하지 말라고. 할 필요 없어. 그러고 내가 가설람 별로 안 좋아하는데 했는데, 그건 뭐 내가 유튜브를 올라가는 건 모르지만은 그건 앞으로 보고 그렇게 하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그 약을 이제 이렇게 치지만 저놈들이 맥을 못 치지. 없어. 그러고 내가 좀 애청자 여러분께 좀 섭섭한 걸 한 말을 한 말씀 드려야 되겠는데, 제가 차려놓은, 차려주는 밥상 그냥 자시지만 말고, 거기에 뭐 날파리 똥파리 끼면 여러분들이 좀 쫓아줘야지. 제가 그런 것까지 쫓아가면서 여러분들, 어? 차려놓은 밥상 아주 편하게 뭐 자식에 제가 그걸 다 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게 제가 좀 섭섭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차려놓은 밥상에 그 저 파리가 끼는 게 아니라 추운데 바람 맞아가 찬바람 맞아가면서 상처를 주는 나를 공격하고, 거기에서 실제 뭐 나를 공격한 그 사람도 아주 뭐 기분 좋을 리 한 개도 없지만 애청하시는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많이 섭섭했습니다. 그렇게 에, 저를 비아냥거리고 슬슬 공격하다가 보니 말리는, 말리는 사람 없고, 그러다 보니 나를 아주 인간디아 취급하고 돌팔이 취급하고 입에 못 담을 욕을 하고 그런 현상이 났습니다. 앞으로 제가 뭐 앞으로 종종은 아니더라도 영상을 올리게 되겠지만, 어디 뭐 제가 차려놓은 음식에 대단한 똥파리가 끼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좀 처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 쳐다보는데?
석장불 할까요? 자꾸 서고.
넉장 해놔. 아, 아 석장 해가 밀어놔.
여기 버리고.
해놔. 저 안장을 틀으라니까.
이 밥이 다가가고.
어, 밥이 적어서? 어. 그것도 봐라. 앞에 그, 벌통 앞에 틀어요. 이놈이 쏜다고 왔어. 어. 됐어. 그래, 이제 중단하고 내가 다시 이 사람 설명할게.
네.
나중에 축소할 때, 축소할 때, 요거, 요걸 틀어.
네. 앞장.
혹시 살랑이가 설지도 모르니까, 응?
네.
아니면 요, 요 복판장에 요 살랑이가 있거든.
네.
이거, 이 석장으로 더 축소하는 거는 깨우기 직전, 그러니까 한 이틀 전, 한참에 내가 앞에도 말했듯, 이래 축소해놓고 떡까지 다 올리고 하다 보면 도봉이 붙어. 도봉이 붙기 때문에 또 그리고 이 약을 금방 챙기대 놔가지고 이게 소동이 나. 그러면 이 도봉이 붙어도 도봉을 방어를 못해, 이놈들이. 얼른 요래가 듣고 알아들었어요.
네네.
덮어놔놓고 다 하고 나서 한 이틀 쉬었다가
네.
석장으로 해놨으면,
예.
음, 석장벌이 안 되겠으면 안장 한 장을 털어서 내고, 예?
예.
요 석장벌이 되겠으면 석장으로 그냥 붙여. 가리 하지 마.
예.
알았어요?
예.
여 보면 이 봉구가 여기까지 와 있으면 석장벌 붙여도 괜찮아. 예? 요걸 이제 파악을 하세요.
네.
여기까지 오면, 여기서부터 얘가 여기까지 오면 석장벌로 붙여. 그냥 그대로 그냥 떡 올려.
네. 예.
이게 이제 안에 살랑한 거는 확실히 빼들내고, 약을 칠 때 이제 맨가에서 소문 쪽 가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장이 주로 산란가가 있거든.
예.
현재는 산란 안 가서 다 날에 아무리 따시도 그 산천규 이호는 산란 안 가서 아주 따신 집안 가서 있네. 그러니까 요 산란간 걸 털어내고 축소해 놨다가 하루나 이틀 있다가 가리 하지 마.
네.
알았어요?
네네네.
가리 하지 마. 가리는 각산란 받을 때 그런 기거든. 굳이 내가 유튜브상에 그거 뭐 이야기 한 게 있는데 뭐, 음, 내려보는 우연은 모르겠는데 지금은 각산란 받으려고 용, 예설 필요 없고 각산란 안 돼. 어려워요. 화분이 들고 날이 좀 따뜻한 삼월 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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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십 일쯤 그때부터 각, 각이 떨어지기 시작해.
요쪽에, 요쪽에 벌이 좀 좋거든요. 이, 요거는 벌이 좀 약한 편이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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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약한 편이고.
어, 여기 약한 편이라. 그런데 벌 좋은데?
저쪽에 이제 벌이 좋지, 전부 다.
이런 게 뭐, 뭐, 뭐,
이게, 이, 이 벌이 이제 약한 편,
어, 벌 좋다. 농사 잘 짓네. 그래가지고 뭐, 하기야 뭐, 유튜브상에 그 댓글이고 뭐, 여기 보면, 떠들어대 나는 농사 망쳐놨고, 따라 한 사람들은 다들 농사 잘 짓고.
예, 여기 좀 약한 편이고. 요, 내가 본 게 좀 약한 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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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쪽으로 이보다 지금 현재 좋지.
이 말 충분해.
<laughs>
뭐, 이걸로 위에 어떻게 감당하려고. 어, 그렇게 하면 돼.
네. 예, 덮어볼까요?
예, 덮, 덮, 이제 심하게 해.
네.
끝내주세요. 예.
오늘 그래도 이까지 또 애로 그림 해주시고, 또, 또, 우리 또 글길하고 또, 이, 또 진주서 여기까지 또 뒤따라서 이 꼴짝까지, 덕산 꼴짝까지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고, 그러고 또, 그, 더불어 지금 참 안, 안타까움이, 그 댓글로 그 좋은 말을 해야 될 그, 그 악성, 악성 댓글로 달아갖고,
뭐? 좋은 말도, 좋은 말도 나는 그런 거 바라지도 않아. 그냥,
그, 그, 그러나 이거 유튜브 올리는 것도 얼마나 재밌어 이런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도움이 되라고 하는데,
이거, 이거 안, 안 소래.
그, 도움이,
내가 말 한마디 해도 혹시나 실수할까봐.
도움이 되라고 하는데, 그걸 갖다가 계속 악성 댓글로 달으면 하면, 그분들이 나는, 그분들이 유튜브를 하고 우리가 그 악성 댓글 달고 어떤 싶기도 하고, 그,
예. 아, 에헤이. 그게 이제, 저, 기존 양봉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좀 나를 보고 아, 좋아할 이유 없고, 아니면 뭐, 젊은 사람들, 이제 양봉한 지 얼마 안 된 사람,
그런 분들이 좀 들어주시라.
그런 사람들은 이제 뭐 보고. 그리고 내가 하는 방법은 이사장 책에도 없고 뭐 정법이라고 하는 그것도 아니라 바람 불어 날아가 뿌네.
한 장이 어디 갔노, 근데? 저저 같겠네.
어?
그 저저.
주원아!
<laughs> 아이고, 아니, 선생님이 좋아하지, 근데, 아, 이거 저는 그, 유튜브를 항상 보는 저로서는 참 그, 그걸, 그걸 저,
그런데 따라서 많이 해다 할 때, 그, 나는 그, 저, 일하는 솜씨 보면 그 사람이 벌 실력이 어느 정도 된다 하는 걸 바로 파악하거든.
그 초보 아닙니까, 지금 초보.
그런데 이사장은 하는 거 보니까 왕초보다. 그런데 왕초보가 벌은 잘 키워놨네.
에헤, 따라 했다 아닙니까, 따라서.
따라서 했는데, 허허, 참네.
아, 참네. 아, 그런데 그, 그런데, 왕초보로도 따라 하는데, 그걸 갖다, 그,
아, 벌 잘, 이거는 벌이 좀 나쁜 벌이라 했지.
예, 예, 요거는 요, 나쁘고 요쪽으로 가면 좋아요.
나쁜 게 이렇나?
예, 좀 안 좋은 거예요.
허허, 아이고, 배야. <laughs> 됐어요. 이제 그만합시다.
예, 요거는, 요쪽에 벌이 좀 안 좋고, 저쪽으로 가면 다 좋습니다.
예. 예, 어, 저주는, 저주는 그러면 뭐, 삼 매, 사 매 되겠네.
예, 그거는 축소를 해도 한 삼 회 정도 되시고.
어. 그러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또 한 가지, 자동시설라서, 봉지 사양하려고.
아니, 다 돼 있습니다. 빼놨습니다. 씻으려고.
그리고, 자동사양을 이쪽 벽을 붙이라고.
예, 벽으로 붙여.
벽을 붙여. 벽을 안 붙이지요.
아, 벽으로. 요쪽으로 붙이지. 구멍 이쪽에 뚫혀져갖고.
아, 구멍 그거는 실리콘 막아보고, 소문이 있는 쪽 벽으로 붙여요.
예. 아.
내 유튜브 영상에 그 남은 거 보고.
그럼 소, 소문을 거꾸로 끼면 되지. 그, 뭐, 막을 필요 없잖아.
거꾸로 끼면 벌들이 또 저, 소문이, 이거는 지금 저 앞에서 보면 오른쪽인데, 오른쪽에 정이 돼 있는데, 내매를 왼쪽으로 해보면 헷갈려가 벌이 이거 스트레스 받는다니까.
아, 그것도.
그러니까 요 이쪽에 그냥 사양기, 자동 사양기 이쪽 벽에다 잘못해. 그거는 실리콘 그 구멍 막아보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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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았어요? 에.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